대둔산 바위에서 내려오지 못해 몸부림친 이야기. 대둔사 용문골 골짝 최고의 경관이 보이는 곳에 지금은 철탑 망대가 있다. 거기가 전망대이다. 내가 기도하러 다닐 때는 철탑 망대가 없었기에 거기서 기도를 했다. 비교적 안전한 편이었지만 그래도 안전 설비가 안 되어 있을 때라 전망대 끝에는 백 미터가 넘는 절벽이 있어 무서웠다. 한 번의 형들이 내가 이곳에서 기도한다는 소문을 듣고 나를 찾으러 이곳에 온다는 소식이 내게 들려왔다. 그렇게 되면 나는 형들에게 잡혀 집으로 끌려가야 했다. 형들이 늘 나에게 산기도 다니지 말라고 말을 했던 때였기에 내가 안 잡혀가려면 기도하는 곳에서 아예 더 높이 올라가든지 이곳에 있으려면 우선 형들이 못 올라오는 바위로 올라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장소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피하기로 했다. 여기저기 다 보았는데 마땅한 장소가 없었다. 그때 옆으로 십 미터 떨어진 곳에 큰 바위 하나가 솟아있는 것이 보였다. 바위에는 소나무가 나 있어서 거기로 들어가 있으면 잘 보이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른 곳에서는 다 보일 것 같아 며칠간 그 바위로 올라가서 피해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그때는 혼자 너무 걱정을 해서 불안과 공포가 내 머리를 휩쓴 것이었다. 그저 무서워하기만 했다. 형들이 곧 올 것만 같아서 그 바위 위로 급히 올라갔다. 바위가 벽같이 가파르게 서 있어 올라가기가 힘들었다. 처음에는 그 바위에 올라가는 것이었다. 이때 바위를 잡고 올라가다 손이 미끄러져 그대로 뒤로 떨어질 위기의 순간을 맞기도 했다. 만약 떨어졌으면 바위에 부딪혀 머리가 깨져서 죽었을 것이다. 나는 삼십 분 동안 몸부림을 치며 간신히 기어 올라갔다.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참으로 어리석고 미련한 짓을 한 것이었다. 한 가지만 생각하고 죽음의 사선을 막 넘어갔던 것이었다. 바위 위에 올라가 소나무 속으로 들어가니 절대 안 보이는 위치였다. 밑에서는 볼 수가 없었다. 바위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았지만 납작하게 엎드려 있으니 밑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았다.
거기서 삼 일 정도만 있다가 내려가기로 하고 나는 그곳에서 기도했다. 소나무 안에 들어가서 소나무를 잡고 기도를 하니 안전했다. 그런데 삼 일 동안 아무도 온 사람이 없었다. 형들에게 관한 것은 헛된 정보였다. 그래서 결국 바위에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내려가기가 불가능했다. 가파른 바위에 일단 오르긴 했는데 그 길로 내려간다는 것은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다. 전혀 내려갈 수가 없었다. 고로 당황하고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거기서 울고만 있었다. 소나무에다 로프를 메고 내려와야 하는데 로프도 없고 사람도 없었기 때문이다. 괜한 헛정보를 받고 고생만 하고 지옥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었다. 결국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제발 내가 내려갈 수 있게 붙잡아 달라고 내려가기로 마음을 먹었다. 몇 시간 동안 기도를 하고 나니 순간 바위가 낮아 보여서 그때부터 바위를 붙잡고 기어 내려오기 시작했다. 높이는 그리 높지 않았지만 벽 같아서 내려오다 몇 번이나 떨어질 뻔했다. 그때 떨어졌으면 나는 바위 위로 그대로 떨어져 머리가 깨지고 몸이 다 부서졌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꼭 붙잡고 죽을 곳에서 살려주셨다. 정말 위험한 장소에서 겨우 내려온 날이었다. 나는 그때 그렇게 혼나고 나서 평생 다시는 누가 쫓아와도 그 바위 위로는 안 올라가겠다고 결심을 하고 그 후로는 안 올라갔다. 적한테 쫓긴다고 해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며 그것만 피하려고 막 도망가다가는 적한테 죽지 않고 자기 실수로 인해 죽는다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렇게 기도 생활했는데도 한번 마음이 두려움에 꺾이니 걷잡을 수가 없었던 것이었다. 사람이 한 가지만 생각하고 해서는 다음 문제에 부딪혀 죽게 된다. 백 퍼센트 알아보고 해야 한다. 그때도 동네 사람들이 대둔산에 놀러왔다가 지나가면서 나를 봤으니 분명히 형들에게 고해서 나를 찾아 쫓아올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었다. 내 생각만 하지 말고 하나님 생각도 했어야 했다.
하나님은 형들에게 말을 못하게 나를 본 자들의 입을 틀어막았던 것이었다. 항상 어떤 상황이든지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봐야 실수를 안 한다. 얼마든지 옆에 다른 숨을 곳도 많았다. 그곳에서 길로 나가 조용한 숲속에 있었으면 됐는데 왜 그런 생각을 못했는지 참으로 미련했다. 사람이 죽으려면 별 미련한 짓을 다 한다더니 내가 그 무지한 짓을 한 것이었다. 그 후로는 집에서 쫓아온다 해도 오히려 만나서 담대히 이야기하자 생각하고 바위 위로도 안 올라가고 숨으러 딴 곳에 가지도 않았다. 한 번의 경험을 통해서 유능한 생각을 하게 되었고 다시는 미련한 짓을 안 하게 되었다. 어떤 경우라도 상황을 살피며 침착하게 해야 한다. 나쁘게 의식하면 스스로 충격을 받고 뇌가 터져 죽을 수가 있다. 두렵고 무서우니 자살해 죽을 수도 있는 것이었다. 하나님을 부르면서 담대하게 살면 하나님이 구십 퍼센트는 도와주시니 나머지 십 퍼센트만 하면 된다. 하나의 경험을 통해서 나는 이를 깨닫고 그 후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늘 침착하게 대응하고 살아왔다.